안녕하십니까. 에비슨영 코리아에서 리테일 사업 실무를 총괄하고 있는 이창익 이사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최근 분양시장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업시설 개발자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상업시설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것. 상업시설 개발자들은 그간 상업시설을 어떻게 하면 빨리 팔아치울까에 대한 고민에 지나치게 치중된 측면이 큽니다. 다시 말해 상가라는 상품을 하드웨어 측면에서만 봐왔던 거죠. 그도 그럴 것이 개발자들은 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은 주거시설이나 오피스나 지식산업센터 같은 업무시설 등에서 상품이란 좋은 입지에 경쟁력 있는 평형과 가격, 내외부 디자인과 마감재 등을 통해 분양에 성공하고 나면 나머지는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었습니다. 사실 이것이 개발업이나 건설업의 본질에 충실한 것이죠. 그리고 상업시설 또한 이런 기존 방식으로 분양을 해왔고 성공을 거둔 경험도 상당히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상업시설이 단순히 하드웨어와 가격만 가지고는 분양이 쉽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된 거죠. 보는 바와 같이 구십 년도 초반부터 상당히 대형 상업시설이 국내에 출현하게 됩니다. 코엑스몰 스타필드, 수원 롯데몰, 잠실 월드몰, 송도 롯데몰, 고양 스타필드, 하남 스타필드 등등. 어, 이런 복합 쇼핑몰들은 어, 상당히 대형의 어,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다채로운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생성하는 특징을 갖고 있고요. 쇼핑몰 이외에도 즐거움과 휴식을 제공하는 공간을 별도로 마련합니다. 실제적으로 이렇게 많은 어, 전국적으로 이천이십 년까지 이런 복합 쇼핑몰들이 어, 단순히 오천 평, 만 평이 아니라 오만 평, 육만 평짜리 초대형 쇼핑몰들이 전국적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또한 상업시설을 이용하는 주 소비자층에도 변화가 이 시기에 일어납니다. 베이비붐 세대와 X세대로 대표되는 기존 소비자 계층이 어, 점점 나이가 들면서 실제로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 Z세대가 주 소비층으로 등장하게 되죠. 실제 밀레니얼 세대가 Z세대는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을 형성하면서 주 소비자가 됩니다. 그리고 국내 매장 수입니다. 어, 일본과 미국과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에 있는 매장이 중소형 매장이 상당히 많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로 많냐면요. 일본보다는 약 일 점 이 배, 미국보다는 약 두 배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이 얘기는 그만큼 중소상인들이 영업을 통해서 장사를 하기에 많은 경쟁자가 있다는 것으로 상당히 상업 환경이 어려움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는 세계에서도 유례를 찾아보기 없을 정도로 빠른 시간에 온라인 쇼핑이 가장 잘 발달된 환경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온라인 쇼핑의 상승은 직접적으로 오프라인 상가, 특히 저희가 직접 개발하는 분양상가의 치명적인 어, 매출 하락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들은 세종이나 위례, 동탄 등과 같은 이기 신도시 상업시설 공급 물량이 단기간에 집중되면서 소위 준공 이후 몇 년이 지나도 활성화되기는커녕 속이 텅 빈 깡통 상가들이 속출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목도한 투자자들에게는 상업시설에 투자하는 것이 상당히 위험하다는 인식이 저변에 깔리게 됩니다. 맨 처음에 화두로 던진 상업시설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것, 아시다시피 활성화입니다. 이것을 예상하신 분들이 아마도 많이 계실 겁니다. 실제로 상업시설 개발자들에게 상가 활성화란 말은 상당히 익숙한 말입니다. 하지만 상업시설을 실제로 활성화한다는 건 상당히 소프트한 과정이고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분양에 성공했던 상가들까지 준공 이후 텅 빈 깡통으로 전락하는 것을 보고 단기간에 성과를 내야 했던 개발자들에게 상가 활성화라는 준공 이후까지 고민해야 하는 최초의 물건을 경험하게 된 거죠. 그간 개발자들에게 준공 이후라는 건 분양에 실패한 부실자산 관리쯤으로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동안은 마땅한 상업시설 전문가도 없었는데 말이죠. 그리고 분양상가는 정작 준공 이후 소유권이 수분양자에게 넘어갔기 때문에 개발자가 임대나 운영에 개입할 권한이 법적으로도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분양상가는 시장이 알아서 채워주는 소위 막상가라는 등식이 형성됩니다. 상가는 분양하고 나면 알아서 임차인들이 들어와주고 또 그들이 상인회를 구성해 알아서 운영하는 방식으로는 대형 복합상가를 활성화시킬 수 없다라는 것을 수많은 막상가와 깡통상가들로 인해 개발자들은 비로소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자들은 엠디라는 개념을 상업시설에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이 개념을 통해 개발된 상가가 있었지만 본격적으로 그 중요성을 인식하게 된 것이 이때부터라고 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엠디란 무엇인가? 엠디는 머천다이징의 엠과 디를 따서 엠디라고 불리웁니다. 이 개념은 유통업에서 따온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백화점에 들어가시면 일 층에는 화장품이 있고 이 층에는 명품 또는 귀금속류가 있고요. 삼 층에는 숙려, 그 올라갈수록 뭐 스포츠 아웃도어, 남성복 등이 있고요. 그리고 지하에는 식품관 등이 있다는 걸 굳이 층별 안내판을 보지 않고도 누구나 다 익히 알고 있을 만큼 정형화된 엠디가 되겠습니다. 이 엠디는 소비자로 하여금 편리하고 많은 돈을 쓰게 하는 전략적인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부동산 시장으로 넘어오면서 점포 구획이나 업종 구성 정도가 그에 해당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렇듯 엠디는 유통업에서 사용해온 마케팅 전략을 부동산으로 끌고 온 개념인데, 이게 부동산 개발 시장에서 얼마만큼 효과적으로 적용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상가 임대차 계약 종류는 여러분들이 아시고 계시는 것보다 상당히 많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분리가 되는데요. 직매입 방식은 상품의 관리와 소유권을 모두 임대인이 갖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 내가 내 건물에서 나의 물건을 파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은 선진국 유통 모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델입니다. 어, 쉽게 말해 선진국에서는 백화점에서 물건을 직접 매입을 해서 나의 직원을 통해 직접 장사를 해서 매출을 올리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서구 유럽이라던가 미국에서 연말이 되면 블랙 프라이데이라는 행사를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때가 되면 새벽부터 줄을 서기도 하고 온라인에서는 잠을 자지 않고 그때를 기다리시면서 어, 클릭을 위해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현재까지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특정 매입 방식은 상품 관리와 소유권은 이 tenant한테 있고 임대인에게는 없다. 어, 어떻게 보면 좀 이상하죠. 이거는 약간 부동산의 임대업과도 비슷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건물은 내 건데 어, 임, 임차인이 직접, tenant가 직접 tenant의 물건을 가져와서 장사를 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발생되는 매출의 일부를 공유하는 방식인데요. 그럼 국내에서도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었을까요? 어, 한 삼, 사 년 정도 전에 어, 전 정권에서 블랙 프라이데이를 통해서 국내 유통업과 소비를 진작시키기 위한 촉진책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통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국내 유통업은 대부분 특정 매입 방식을 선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재고가 쌓이더라도 이월되는 상품이 있더라도 이거에 대한 부담은 임차인이 지는 거지 결국 건물주, 즉 유통사가 갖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과가 없었던 거겠죠. 직매입 방식과 특정 매입 방식은 전형적인 유통업을 베이스로 하는 계약 방식입니다. 그럼 임대갑 방식과 임대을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 임대갑 방식은 보증금 월세 방식으로 국내 임대차 계약의 구십오 퍼센트는 현재와 같은 임대갑 방식으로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임대을 방식은 운영일체는 임차인이, 판매대금은 임대인이 관리하는 방식인데요. 여기서 보면 특정 매입 계약 방식과 상당히 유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맞습니다. 이 방식은 부동산 임대업을 베이스로 하는 계약 방식임에도 어, 유통업에서 차용한 방식을 어, 부동산으로 차용한 방식을 어, 임대을 방식이라고 합니다. 상당히 구조가 유사합니다. 어, 임차인이 들어와서 자리, 장소를 제공하고 나면 그 임대료를 어, 판만큼의 몇 프로를 가지고 임대인한테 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특정 매입 계약 방식과 임대을 방식은 상당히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의 차이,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어, 특정 매입, 매입 계약 방식의 전형적인 백화점 같은 경우와 그리고 로드 상권에 있는 어, 임대을 방식의 분양상가에 있는 똑같은 브랜드인 스타벅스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백화점에서 마시는 스타벅스에는 어, 카드로 결제하고 났을 때 영수증에 그 백화점의 상호가 찍히게 됩니다. 매출이 백화점에 잡히는 거죠. 근데 반면에 임대을 방식의 로드 상가에 있는 스타벅스에는 스타벅스라는 상호가 직접 찍히게 됩니다. 그 얘기는 매출이 직접 스타벅스에 찍히는 방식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비슷하지만 서로 다른 미묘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처럼 계약 방식 자체가 유통업과 부동산은 다르고 부동산 임대업은 상대적으로 임차인에게 상당히 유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번 임차인과 계약이 체결되고 나면 설령 그 임차인이 활성화에 해를 주는 임차인이라 하여도 임차인 자력으로 나가기 전까지는 내보낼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니 매출에 따라 수시로 임차인 교체가 가능한 유통상가와는 달리 부동산 임대상가는 엠디가 한번 확정되고 나면 일정 기간 유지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준공 초기에 tenant 선정이 얼마만큼 중요한지 유추할 수 있겠죠. 사례를 몇 가지 볼까요? 지금 보시는 상가는 약 구 년 전에 서울 사대문 안에 유수의 개발자가 시행을 한 주상복합 상업시설입니다. 파랑색은 분양에 성공한 호실이고요. 어, 검은색과 회색은 어, 분양에 실패한 호실입니다. 검은색은 분양에 실패했지만 임대가 채워진 호실이고요. 실제 분양은 이렇게 적게 됐지만 어, 준공하고 일 년이 지난 상황인데요. 왜 임대도 이렇게 안 됐을까요? 문제는 바로 이 전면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팔 차선 대로에 면한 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약 육십 퍼센트의 면을 점하고 있는 이 상가면에 부동산 중개업이 네 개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측 상가가 채워지지 않은 겁니다. 은행도 임대인 입장에서는 안정적으로 임대료를 내는 임차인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임차인이지만, 은행이 일 층에 있게 되면 은행은 여는 시간이 늦고 닫는 시간이 빠르기 때문에 상가 활성화에 직접적인 도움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내측 상가에 용기를 내서 들어와서 장사를 해보겠다고 하는 tenant들이 적어지는 건 당연하겠죠. 이렇듯 준공 이후에 MD 전략이나 활성화 전략 없이 그냥 시장에 맡겨서 채워지는 상가들의 공통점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그냥 놔둬도 삼십 퍼센트 정도는 차더라. 그래서 저는 제 이름을 따서 창의 삼십 퍼센트의 법칙이라고 명명을 하였습니다. 어, 다음 사진은, 어, 서울에 있는 이기 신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어, 신도시 정중앙에 있는 핵심 상권에 해당하는 자리고요. 어, 주상복합 스트리트 형태의 상업시설입니다. 이 본 사진은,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역동적인 야생마가 있는 미술품이 있고요. 그리고 시계탑이 있는 상당히 누가 봐도 이 상업시설에서 엠디에 가장 힘을 줘야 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여기에 가장 중요한 자리인 이 자리에 생태찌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상당히 생태찌개를 좋아합니다만 생태찌개라는 임차인이 좋고 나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엠디라 하는 것은 있어야 될 자리에 적정한 업종이 자리하는 것이 상당히 좋은 엠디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이 사례를 설명드린 겁니다. 방금 전 사례 일 층 평면도입니다. 어, 준공을 하고 나서 팔 개월이 지난 상황인데요. 어, 위에 보시면 빨간색과 그리고 회색으로 어, 점진적으로 색깔이 옅어지면서 하는 걸 보, 보실 수 있는데요. 어, 이게 저희가 임의대로, 제가 임의대로 빨간색은 상당히 등급이 높은, 어, 브랜드고, 어, 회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들은 거의 이제 난브랜드라고 해가지고 사실상 개인이 만든 브랜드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가를 활성화시키는 데 있어서 이런 빨간색이나 주황색 비율이, 어, 반 이상을 차지하면 상당히 좋겠죠. 그런데 이 상가는 상당 부분 임대는 그래도 많이 채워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또 부동산 중개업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검은색 별로 표시된 데가 부동산 중개업소인데요. 장장 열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상가의 규모를 봤을 때 이 정도면 부동산 중개 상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또한 아까 생태찌개집과 같이 제이헬렌 같이 상당히 감도 높은 여성 패션 브랜드 바로 옆에 정육점이 위치함으로써 굉장히 언밸런스한 것들을 쉽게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좀 엠디가 잘 된 사례를 설명드릴까 하는데요. 재미있게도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이 상가 사례의 바로 맞은편 현장에 서로 마주보고 있는 상가입니다. 역시 주상복합 스트리트 상가이고요. 어, 둘 다 모두 굴지의 국내 시행사에서 개발한 상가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준공 후 팔 개월이 됐을 때 빨간색과 주황색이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알만한 대중적이고 상당히 감도 높은 브랜드들로 밀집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도 반드시 필요한 기능이기 때문에 있어야죠. 근데 어디 있냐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구석에 하나 정도가 거의 독점을 향유하는 이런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가 활성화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최근에 MD가 상당히 잘 된 상가의 업종을 분석을 해봤는데요. 한 사, 오 년 전 사례가 되겠습니다. 빨간색이 그 식음업종을 나타낸 건데요. 대체적으로 식음업종의 비율이 약 과반수를 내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드리고자 하는 거는 식음업종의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돼야 된다라는 거에 대한 부분보다는 사실 최근에는 이 식음업종 자체가 한번 입점을 하면 초기 투자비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트렌드가 바뀌어도 폐점이 쉽지가 않다는 것 때문에 이런 식음업종의 비율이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는 게 트렌드가 됐습니다만, 여기서 드리고자 하는 얘기는 같은 업종 안에서 이 밑에서 보시는 것처럼 같은 식음업종 안에도 서로 중복되지 않게 굉장히 세분화된 카테고리를 다시 분류를 하고 그거를 입점시키는 작업을 해야 앞서 보셨던 좋은 MD 사례의 현장같이 된다는 겁니다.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아까 나쁜 MD 사례에서는 부동산 한 업종만 열두 개가 들어왔고요. 제가 실제로 경험해 본 거는 커피숍 업종만 여덟 개가 들어가 있는 오천여 평 규모의 상업시설이 있었습니다. 그럼 분양상가는 활성화할 수 없는가? 없다 라고 말하고 싶지만, 개발자 입장에서 임대상가에 가깝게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